오늘 총 세 대 차량이 들어왔고요. 한 대는 아까 출고가 됐고 지금 럭셔리 플래티넘 두 대가 들어왔습니다. 내부 색상은 베이지하고 검정색이고요. 요즘에 발판이 없어가지고 발판은 지금 그냥 고정식으로 달려 있는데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따로 자동으로 달게 됩니다. 나머지는 옵션 요즘 들어오는 차량은 굉장히 좋습니다. 뭐 슈퍼크루즈는 기본이고요. 냉장고부터 나이트 비전 뭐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항상 보여드리는 거지만 뭐 럭셔리 플래티넘 차량이고요. 앞뒤에 차량 뭐 다 똑같습니다. 내부의 색상만 좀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베이지 색상, 구하기 가장 힘든 베이지 색상입니다. 또 내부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들어오고요. 미국 차량은 지금 뭐 깨끗하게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시장에 일단 갖고 온 다음에 그 다음에 프리미엄 세차 돌 하고 그 다음에 프리미엄 광택 다 해서 출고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블랙 차량도 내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똑같이 들어오는 거고요. 여기 보이시는 게 이제 슈퍼크루즈잖아요. 이런 슈퍼크루즈 다 들어가 있고 여기 들어가는 냉장고도 다 들어가 있어서 이제 요즘 들어오는 차량은 그 옵션은 좋은데 이 발판, 이 발판이 지금 부품이 없어서 발판만 지금 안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다시 좀 보여드리면 이렇고, 오랜만에 엔진 한번 시동을 걸어 볼까요? 여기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네, 나이트 비전도 요즘 다 기본이에요. 그래서 처음이랑은 많이 다릅니다. 처음에는 막 옵션이 막 빠지고도 그랬는데 요즘은 옵션은 거의 다 넣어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시끄럽냐? 말을 알고 이 자식아, 너 아버지 세상 떠난다.
정말 오랜만에 하루에 에스컬레이드 세 대가 들어왔고, 뭐 아까 처음 영상처럼 이제 십일월 정도에는 조금 풀리니까요.
어서 머리 다 죽어요?
연락 주시면은 제가 한번 스케줄 확인하고 어, 출고가 어느 정도에 가능한지 예, 뭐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돼지는 놈의 새끼를 어떤 놈한테 말한단 말이야. 지 아버지 배를 발치로 퍽 차서 아주 그것이 무슨야.
감사합니다.